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은요 동화다육입니다. 자, 오늘도 어, 보시면 완성품들 너무나 예쁘게 준비가 돼 있고 번호는 사십일 번까지 자, 마흔한 가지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보시면 전부 다 예쁜 화분에 다 식재가 돼 있거든요. 이 아이들 전부 다 화분째로 나가는 아이들이고요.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그러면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요, 메두사입니다. 요거는 메두사 철화네요. 자, 금액은 육만 구천 원이고, 자, 화분 높이를 봐주세요. 자, 높이감 있는 롱분에 메두사 자체가 우리 금액대 좀 있는 아이거든요. 근데 얘는 메두사 철화입니다. 이쪽에 쌩얼 엄청나게 큰 쌩얼이 있고, 그 다음에 이쪽 모습들이 지금 철화 모습을 하고 있는데, 자, 칼라를 보시고 너무 예쁘잖아요. 그리고 지금 사이즈를 보시면 제가 이 식물 사이즈 끝에서 끝을 한번 재볼게요. 자, 요렇게 재보면 식물 사이즈가 거의 이십팔 센티미터 요렇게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사이즈 너무 좋죠. 일 번은 육만 구천 원입니다. 이 번은 핑크 마녀 철화고요. 칠만 팔천 원입니다. 자, 요거 화분 예쁘죠? 화분이, 어, 환경분이라고 합니다. 자, 핑크색, 핑크 아니죠. 오렌지 코사지가 이렇게나 진하게 있고 화분 사이즈 엄청나게 크고 지금 분 지름이 십오 센티미터 되는 화분이거든요. 그 다음에 화분 높이만 봐도 십구 센티미터 되는 환경분에 지금 핑크 마녀 통판 철화입니다. 자, 안쪽에 보시면요, 이게 윗모습 요 그대로 이렇게 휘어져 있잖아요. 안에가 전부 다 통판입니다. 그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은 아이예요. 이 아이가 지금, 어, 요 수제분과 함께 칠만 팔천 원에 나왔거든요. 와, 이 통판 안에 너무 멋있죠. 자, 핑크 마녀 철화 이 번은 칠만 팔천 원입니다. 삼 번은요, 알로하고요, 팔만 원입니다. 자, 얘도 화분을 보시면 토분이에요. 자, 토분 가격대 꽤 나가는 아이죠. 거기다 얘는 또 사이즈가 이렇게 큰 토분이거든요. 옆모습을 보시면 꽃 코사지가 이렇게 입체감 있게 또 작은 아이들 이렇게 세 명 올라가 있는, 어, 토분에 지금 알로하라는 아이입니다. 얘는 목대 두께를 한번 봐주세요. 이 두께가 거의 제가 봤을 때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두께를 하고 있습니다. 목대 엄청나게 꿀벅지를 하고 있죠. 그다음 위에서 얼굴을 보면 자, 네 개입니다. 색감도 끝에가 완전 진한 빨강으로 물들어서, 어, 이렇게 예쁜 알로하 삼 번 팔만 원입니다. 사 번은 붉은 끝동철화고요. 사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 화분 보시면 이게 수분이거든요. 지금 사 번, 오 번, 육 번이 수분이에요. 요 화분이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너무너무 멋있고 예쁘더라고요. 하나 세 개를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분이 진짜 멋있어요. 자, 특히 요 사 번 붉은 끝동 철화. 자, 화분 모양 봐주시고 사이즈도 봐주세요. 자, 붉은 끝동 철화인데 요쪽에 쌩얼들이 있고 요쪽에 또 철화들이 이렇게 빽빽하게 색감이 완전 이게 무슨 색이라 해야 되지? 자주도 아닌 게 빨간색도 아닌 게 색감이 굉장히 진하게 생겼죠. 사 번 사만 구천 원입니다.
오 번 핑크 페퍼 나왔네요. 사만 원입니다. 요것도 화분 숫분. 자, 같은 라인이죠. 어, 화분, 화분 클로즈업 해볼게요. 자, 화분 여기에 핑크 페퍼입니다. 자, 요것도 위에서 보니까 두수가 많네요. 두 개, 세 개, 네 개. 요쪽 얼굴만 지금 두 개나 되죠. 자, 핑크 페퍼 오 번이고요. 사만 원입니다. 육 번은 레드 오렌지입니다. 삼만 구천 원 갑니다. 자, 이것도 화분 특이하게, 자, 화분을 제가 계속 클로즈업 하고 있죠. 화분은 되게 멋있어요. 자, 요 화분이에요. 자, 빨간 색감 예쁜 레드 오렌지입니다. 요것도 한 몸이고 목대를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생겨서 위에 두수가 이렇게 많습니다. 색감이 겉에가 완전, 어, 진한 코랄색. 자, 육 번 삼만 구천 원입니다. 칠 번은 로스코프입니다. 이만 구천 원이고요. 자, 요거 화분은 상민분입니다. 어, 로스코프가 되게 오랜만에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어, 입장이 어떻게 생겼냐면, 자, 클로즈업 해보면 중간에 이렇게 세로 줄무늬로 이렇게 무늬를 내고 있는 아이죠. 그래서 되게 특이하고 예쁜데, 자, 요것도 한 몸으로 밥이 이렇게 많습니다. 칠 번 로스코프입니다. 팔 번은 앙블리 군생입니다. 사만 원 갈게요. 자, 요거는 가격이 너무 좋게 나왔어요. 일단은 화분이요. 장미가 그려진 화분 사이즈. 자, 이렇게 큰 사이즈의 앙블리 군생입니다. 앙블리가 굉장히 예쁜 아이거든요. 입장이 오목하게 생겨서 제가 말씀드린 국자 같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얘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자, 무려 오두 군생인, 자, 앙블리 군생 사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구 번은 라피네 나왔고요. 사만 팔천 원요. 자, 이것도 사이즈가 크죠? 화분을 보시면, 자, 얘도 이렇게 예쁜 수제분에 식재돼 있어요. 자, 분 사이즈 엄청 큽니다. 자, 얘는요, 어, 라피네가 얘도 완전 군생으로 해서 몇 개지? 여덟 개. 얼굴이 여덟 개인데요. 화분을 꽉 채우는 그런 사이즈. 색감도 보면 약간 뽀얀 분칠을 하면서, 자, 바깥 입장. 이렇게 색감을 내고 있는 라피네 군생 구 번입니다. 십 번은 자, 아이시그린 나왔습니다. 사만 천 원이고요. 화분부터 보시면 민공방분. 자, 사이즈 크죠? 여기에 지금 아이시그린이, 어, 군생입니다. 이것도 지금 몇 도냐면 오 도로 동그란 수형을 가지고 이렇게 올라가 있죠. 그리고 끝에 보시면 이 아이시그린 색감이 참 맑고 예쁘잖아요. 끝에 보시면 오렌지. 자, 아이시그린 오 두 군생 사만 천 원입니다. 십일 번은요. 자, 캐비어 나왔고요. 삼만 팔천 원입니다. 어, 이것도 지금 앞줄에는 지금 사이즈들이 다 크죠. 자, 요 화분도 노란색 화분. 자, 이것도 지름이 십오 센티미터 넘어갑니다. 자, 여기에 캐비어라는 아이인데 입장이 진짜 동글동글하게 예쁘게 생긴 아이예요. 딱 봐도 너무 예쁘지? 귀엽게 생긴 아이. 자, 가까이 잡아볼게요. 요렇게 사랑스러운 얼굴 하고 있는 캐비어. 자, 이것도 밥이 굉장히 많죠. 화분을 넘어가는 그런 사이즈. 십일 번은 삼만 팔천 원입니다.
십이 번, 자, 펑퀸 나왔고요. 사만 사천 원이요. 이거는 화분이 유유분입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큰 유유분, 이거 화분 지름이 이십 센티미터 넘어가요. 자, 요 유유분의 펑퀸, 이것도 완전 군생으로 두수가 이렇게 많습니다. 얘가 살짝 샤프하게 생긴 아이잖아요. 입장 모양 보면 완전 물방울 모양 저렇게 생긴 아이인데, 와, 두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십이 번 펀퀸 사만 사천 원입니다. 십삼 번은 머니메이커 금이죠. 이거 머니메이커 금 이만 원입니다. 이것도 분 사이즈 봐주시고, 얘도요 색감이 굉장히 특이하고 되게 예쁜 아이거든요. 일단 이거 사이즈부터, 이거 사이즈가 굉장히 좋죠. 얘는 칼라를 보시면 이렇게 가장자리가 거의 형광 핑크, 형광 핑크로 이렇게 라인을 예쁘게 두르고 있으면서 노란빛, 초록빛, 연두빛 다 내는 머니메이커 금 십삼 번 이만 원입니다. 십사 번, 자, 요거는 제스타철화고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자, 요 제스타철화 화분부터, 화분이 노란색으로 예쁘죠? 여기에 또 노란 화분에 보라색, 자, 제스타철화인데 요것도 사이즈를 보시면 이렇게 풍성하게 생긴 아이예요. 자, 쌩얼들부터 보시면 얘는 안쪽에서 이렇게 진한 자주빛이 이렇게 나, 어, 나오는 아이죠. 색감이 너무너무 예뻐요. 안쪽 진한 보라. 자, 제스타 철화 십사 번. 자, 요런 큰 사이즈 삼만 이천 원입니다. 십오 번, 자, 온슬로우 대품이고요. 사만 구천 원입니다. 와, 딱 봐도 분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이것도 이십 센티미터 넘어가는 화분입니다. 여기에 지금 온슬로우, 어머, 얘는 수형이 진짜 예쁘네요. <gasps> 위에서 보면 이 가운데 큰 애 딱 자리 잡고 있잖아요. 근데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많은 아이들 네 개, 다섯 개, 옆에 가장자리에 있는 애만 지금 열 개, 그래서 총 십일 두 군생인 온슬로우 대품입니다. 십오 번 사만 구천 원입니다. 십육 번은요 당인이고요. 이만 원입니다. 자, 이것도 분 보시고, 요 당인도 와, 사이즈가 너무 좋네요. 일단은 목대 굵게 올라가 있는 애가 두 개가 있어요. 이 잎장 넓이 보실래요? 잎장 넓이가, 자, 제 손가락 길이를 대보면 이렇게 넓죠? 완전 넙대대한 주걱처럼 이렇게 해서 지금 아래쪽에도 이렇게 많고 색감 빨갛게 넓은 잎장 당인 이만 원입니다. 십칠 번은 할로윈이고요. 요거는 이만 원입니다. 요거는 풀분에 식재되어 있는데 풀분이 거의 십팔 센티미터 되는, 어, 풀분입니다. 여기 할로윈, 자, 한목대 해서, 자, 가운데 하나 있고 옆에 요렇게 얘도 돌아가면서 얼굴이 굉장히 동그랗게 예쁘게 생겼죠. 자, 할로윈이라는 아이입니다. 할로윈 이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십팔 번은 릴리패드 나왔고요. 자, 요거는 이만 원입니다. 요 화분이 고려분입니다. 고려분에 지금 릴리패드, 제가 연두 장미라고 부르는 그런 아이죠. 진짜 연두색 장미같이 생긴 아이예요. 자, 이것도 자구들을 이렇게 목대 아래로 이렇게 작은 아이들을 데리고 있는 릴리패드. 어, 십팔 번이죠. 이만 원입니다. 십구 번 레드 오렌지입니다. 삼만 오천 원이고요. 자, 이것도 화분이 예쁩니다. 자, 민공방분. 민공방분도 이렇게 화려하게 예쁘죠? 여기에 레드 오렌지. 아까 앞에도 레드 오렌지가 하나 있었는데, 자, 이것도 레드 오렌지 색감 보시면 똑같아요. 끝에가 완전 예쁜 핑크 코랄. 자, 요런 색감 십구 번 삼만 오천 원입니다. 이십 번은 자, 요거는 러블리 로즈 나왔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화분 보시면 요게 꼬박분입니다. 약간 타원형 모양의 꼬박분에 식재되어 있는 러블리 로즈. 자, 요것도 십이 두나 됩니다. 십이 두. 이 얘 얼굴 보면요. 자, 목대 쭉 뻗어 있잖아요. 어, 완전 묵은 아이라서 목대 쭉 뻗어서 얘 꽃잎처럼 탁 올라붙은 아이. 뭐 이 얼굴 하나하나가 진짜 예쁘게 생겼어요. 러블리 로즈. 완전 탁 올라붙었죠. 러블리 로즈 십이 두 이만 구천 원입니다. 이십일 번. 자, 요거는 흑사금이고요. 이만 구천 원이네요. 자, 화분 보시고, 자, 흑사금 우리 뭐 늘 나오지만 꾸준히 인기 있는 아이, 항상 인기 있는 아이죠. 자, 색감이 너무너무 곱잖아요. 위에서 사이즈 보시고요. 이십일 번 이만 구천 원입니다. 이십이 번 매직잼 골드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요것도 청록색 화분에, 어, 매직잼 골드라는 아이인데, 요것도 잎장이 겉에가 지금 다 빨간색이고, 얘는 또 특이하게 예쁘게 바닥에 이렇게 군생으로 이렇게 오밀조밀 <laughs> 모여 있어요. 이십이 번 매직잼 골드입니다. 이십삼 번, 자, 요거는 클라바타금이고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요거는 화분을 보니까 휴식분, 우리 꽃돌기분이라고 하는 휴식 공방분, 릴렉스분 그거죠. 자, 화이트색 이거 사이즈 커요. 여기에 지금 완전 새빨간, 이거는 거의 팥죽색이라고 해도 될 만큼 색감이 이렇게 진한 클라바타금 이십삼 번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십사 번, 자, 줄리아나고요. 이만 팔천 원입니다. 요거는 화분이 예다분이라고 합니다. 자, 분 사이즈 보시고, 요 예다분에 지금 줄리아나인데요. 줄리아나가 사 두, 얼굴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요게 지금 네 아이. 자, 줄리아나 이만 팔천 원입니다. 이십오 번, 자, 홍차철화고요. 이만 이천 원이요. 자, 요거는 꿈공방분. 자, 여기에 요것도 홍차철화인데 완전 새빨갛게 물든 홍차철화입니다. 되게 특이하게 생겼죠? 요런 애들이 지금 쌩얼인데 지금 하나둘씩 있는 거, 여기 철화들까지도 잎장 하나하나 다 새빨갛게 올라가 있는 홍치아 철화입니다.
이십육 번, 자, 요거는 은우라고 합니다. 이름 특이하죠? 은우. 자, 요거는 사만 천 원이고요. 빨간머리 N. 자, 요게 덮합분입니다. 덮합 수제분에 올라가 있는 은우라는 아이. 요거는 색감이 오렌지예요. 요게 진짜 얼굴이 꽃처럼 요렇게 예쁘게 생겼거든요. 윗모습까지도. 요게 지금 네 개. 은우 사만 천 원입니다. 이십칠 번. 자, 러우금 나왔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 러우금도 색감이 완전 끝내주는 아이죠. 화분은 저 요거 블랙 상민분에, 어, 심겨져 있고, 러우금 색감 볼게요. 이것도 형광 핑크. 자, 칼라 끝내주죠. 형광 핑크에 자, 금이 요렇게 예쁘게 들어와 있습니다. 자, 러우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어, 이십팔 번은 설탕공주 나왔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이것도 빨간색 분이, 분이 이렇게 사이즈 커요. 자, 요 화분에 설탕공주라는 아이인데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귀여운 아이입니다. 딱 봐도 사이즈도 너무 좋은데다 옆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잎장 모양이 어떻게 이렇게 생길 수가 있는지 너무너무너무 사랑스럽고 귀여운 아이. 자, 이렇게 큰 사이즈 설탕공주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이십구 번은요, 론 에반스 철화입니다. 자, 요거는 이만 원입니다. 화분 보시고요. 우리 론 에반스 철화도 정말 오랜만에 나오는데요. 자, 색감이 완전 진한 오렌지죠. 진한 오렌지 다홍 그런 칼라 론 에반스 철화입니다. 삼십 번은 살사베르데고요. 사만 사천 원이요. 자, 요거는 분이 특이한데요. 요게 작은 악사라는, 어, 공방분입니다. 화분 특이하죠. 옆에 사선으로 이렇게 내려와요. 자, 살사베르데인데, 자, 이것도 목대 보여드릴게요. 목대가 이렇게는 굵습니다. 자, 요것도 한번 군생이고, 요 밑에 작은 아이까지 여기 있죠? 자, 윗모습은 큰 아이 하나, 자, 이렇게 네 개. 자, 살사베르데 삼십 번 사만 사천 원입니다. 삼십일 번, 자, 콜로라타 브랜드입니다. 이만 구천 원이요. 자, 요것도 분이 수제분 같아요. 분이 예쁜데. 자, 여기에 콜로라타 브랜드. 자, 얘도 보시면 한몸 군생으로 해서 지금 이쪽에 지금 큰 얼굴들은 보이죠? 근데 지금 자구들을 막 만들어내고 있어요. 여기도 그렇고, 요 사이도 그렇고. 자, 콜로라타 브랜드 이만 구천 원입니다. 삼십이 번, 자, 요거는 원종 모건뷰티고요. 삼만 사천 원입니다. 자, 우리 모건뷰티가 요즘에 정말 인기 많은 아이거든요. 화분을 보시면 덮합분, 자, 덮합 공방분에 심겨져 있고, 얘가 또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사이즈가 어마어마하죠. 거기에 얘가 지금 꽃이 진짜 환상적인 아이. 꽃이 이렇게 봅니다. 여기도 지금 필랑말랑한 핑크색 꽃봉오리 있죠. 그리고 여기 또 자구들을 막 내어주고 있네요. 작은 아이들, 여리여리한 아이들. 자, 모-, 원종 모건뷰티 삼만 사천 원입니다. 삼십삼 번, 자, 후레쉬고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자, 이 후레쉬는 얼굴이 끝내준 아이입니다. 일단은 위에서 보니까 사두로 보이는데 여기 지금 자구 하나 나오고 있어요. 얘는 옆모습 봐봐요. 약간 골드빛도 나면서 이 모, 모양이 무늬가 참, 아, 뭐 여기 또 있구나. 무늬가 참 예쁘죠, 색감. 자, 이름이 후레쉬입니다. 삼십사 번은 자, 핑클루비고요. 어, 요게 이만 사천 원이네요. 요거는 다나 공방분. 자, 사이즈 큰 다나분에 심겨져 있고 핑클루비. 자, 요것도 빨간 색감에서 여기 나온 작은 아이들. 자, 윤기 있게 예쁘게 생겼죠? 이만 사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삼십오 번, 자, 소인재 나왔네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요것도 화분이 민공방분. 자, 민분 심겨져 있는 소인재. 자, 요것도 밥이 요렇게 많습니다. 사이즈가 좋아요. 옆모습 보시면 요렇게 생겨서 줄무늬 하나하나 다 요렇게 올리고 있죠. 소인재 이만 사천 원입니다. 삼십육 번, 자, 요거는 로망이라는 아이네요. 요거는 만 팔천 원입니다. 자, 화분이 특이하게 생겼죠. 여기에 로망. 자, 요거 얼굴 보면 약간 은은한 연보라빛을 내는 그런 아이 만 팔천 원입니다. 삼십칠 번, 자, 요거는 사과꽃이고요. 이만 천 원입니다. 화분 특이해요. 이게 토방이라는 화분이랍니다. 토방. 자, 요분의 사과꽃. 어우, 귀여워라. 얘는 <laughs> 이게 사과꽃이 잎장이 이렇게 보조개처럼 이렇게 예쁘잖아요. 볼록볼록. 약간 하트 모양 이렇게 닮은 아이인데 얘는 색감이 되게 맑고 예뻐요. 거기다가 이렇게 분지를 하는데 자구들 이렇게 내어주고 있습니다. 너무 예쁜 모습 하고 있죠. 사과꽃 이만 천 원입니다. 삼십팔 번은 아우렌시스 이만 원이네요. 자, 이것도 화분 보시고 아우렌시스 얼굴 볼게요. 이거는 지금 얘도 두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여기 보면 네 개, 일곱 개, 아홉 개. 자, 아홉 개 구두고요. 지금 얘도 라인, 음, 색감이 되게 특이하죠. 빨간 라인을 이렇게 예쁘게 그리는 아우렌시스 이만 원입니다. 삼십구 번 홍등 나왔습니다. 요거는 이만 오천 원이요. 화분이 예쁩니다. 요게 민공방이라고 합니다. 민공방분. 여기에 홍등 군생입니다. 큰 아이 한 개 있고 그 다음에 옆에 작은 아이 자구 달고 있는 홍등 이만 오천 원입니다. 사십 번은요 엔젤리나라는 아이고 이만 원입니다. 요거는 화분을 보니까 가로로 길죠. 여기 나래분입니다. 나래분에 식재되어 있는 엔젤리나. 자, 이것도 두수가, 어, 칠두 군생입니다. 칠두 군생. 요거 분 사이즈 거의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나래분이에요. 이만 원입니다. 사십일 번. 자, 요거 완전, 어, 입장이 너무 귀여운 레드베리 나왔는데 요거 화분 도향분입니다. 여기 지금 레드베리는 자, 나올 때마다 너무너무 예쁘죠? 완전 작은 구슬처럼 이렇게 반짝반짝 윤기가 나는 레드베리. 자, 사십일 번이고, 어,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오늘은 동화다육에서요, 또 분재로 나가는 아이들 완성품들 만나봤습니다. 자, 사이즈들이 너무너무 좋고 얘네들 전부 다 군생들이에요. 보시면 하나같이 군생들이 두수가 많은 아이들, 어, 거의 수제분에 다 올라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종류도 엄청 다양한 데다가, 어, 애들 다 하나같이 다 예쁘죠? 자, 하나하나 보시면서 마음에 드신 아이는 품어보시고 오늘도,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